그런데요, 이 구약의 법칙이 지금 신약에 와서는 좀 달라지죠. 어떻게 달라지냐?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이었으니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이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약속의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구약에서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나의 자녀로 삼아줄게 라는 약속을 지키면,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게 요한복음 1장 11절과 12절의 대표적인 구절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분은 시작. 그분은 자기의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들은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분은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12절에 그러나 시작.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는데 뭐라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내 자녀로 인정해 줄게, 권세를 줄게, 자격을 줄게. 자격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것을 새로운 언약이라고 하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은 두 개로 크게 나눠집니다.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습니다. 구약은 뭐예요? 오래된 약속. 신약은 새로운 약속, 이런 뜻이잖아요. 새로운 약속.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 약속을 믿고 그대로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니 다시 한번 설명할 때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증언하거든요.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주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주술을 부리는 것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작동을 해가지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지는 모릅니다. 할례는 그래도 몸에 표시라도 나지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건요, 표시가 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어떤 분은요, 내가 예수님을 영접한 날짜를 기억하는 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1988년 여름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 예수님을 믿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기억하고 적어 놓을 건데, 그날 예수님을 처음 만나가지고 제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아니 누가 뭐 옆에서 이렇게 목사님이 가이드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으면 좀 기억을 할 건데 그게 못하고 전 기도원에서 기도하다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래서 체험해가지고 그날 방언도 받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근데 그게 1988년 어느 여름날인데 그것까지밖에 몰라요. 그러니 내가 영접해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날짜도 몰라요. 그 어떤 방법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지 그 작동의 원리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다만 중요한 건 하나님이 그러고만 약속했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이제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고백하고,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입니다. 웰컴! 제가 이제부터는 주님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그 약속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으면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